우리는 살아가면서 정의를 찾는다. 정의가 실현되지 않을 때는 분통을 터뜨리거나 불안하고 혹은 좌절을 느끼기도 한다. 그러나 사실 정의 구현을 추구하느니 차라리 젊음의 샘이나 신기루를 좇는 편이 훨씬 생산적일 수 있다. 정의는 존재하지 않는다. 지금껏 존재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세상은 애초에 그렇게 만들어져 있지 않다. 새는 벌레를 잡아먹는다. 벌레에게는 공평치 않은 일이다. 거미는 파리를 잡아먹는다. 파리에게는 공평하지 않은 일이다. 사자는 코요테를 잡아먹는다. 코요테는 오소리를 잡아먹는다. 오소리는 쥐를 잡아먹는다. 쥐는 벌레를 잡아먹는다. 자연만 쓱 둘러봐도 세상에는 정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바로 깨달을 수 있다. 폭풍우, 홍수, 해일, 가뭄 어느 것 하나 불공평하지 않은 것이 없다. 정의라고 하는 것은 비현실적인 개념이다. 이 세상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언제나 늘 불공평하다. 허나 행복을 택하고 불행을 택하는 것은 정의의 부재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인간과 세상에 대해 삐딱한 시선을 보내는 것이 아니다. 그보다는 세상이 진정 어떤 곳인가에 대해 엄정한 평가다. 정의는 거의 어떤 것에도 적용될 수 없는 개념이다. 하물며 자기 실현이나 행복에 대한 선택과 관련해서는 말해 무엇하겠는가. 우리 사회는 정의를 약속한다. 정치인들은 선거 공약을 내세울 때마다 그 약속을 들먹인다. 우리 모두를 위해 평등과 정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날이 바뀌어도, 아니 세대가 바뀌어도 정의의 부재는 계속된다. 가난, 전쟁, 사회병폐, 범죄, 매춘, 마약, 살인은 세대를 거듭해 사라지지 않고 행해진다. 그리고 인류의 역사가 지속되는 한 그런 상황은 수그러들지 않을 것이다. 법 제도는 국민들은 정의 구현을 요구한다 면서 정의를 약속한다. 간혹 정의 구현을 위해 노력하는 정치인들도 있다. 그러나 대개는 그렇지 않다. 돈 있는 사람들은 감옥에 들어가지 않는다. 판사와 정치인이 세도가들에게 매수되는 일도 비일비재하다. 미국의 대통령과 부통령은 명백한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도 사면되거나 깃털같이 가벼운 처벌을 받는다. 감옥은 가난한 사람들로 북적인다. 이런 상황은 공평치 않다. 그러나 이것이 현실이다. 정의는 어디에 있는가? 어디에도 없다. 부정에 맞서 싸우기로 결심했다면 그것은 참으로 훌륭한 생각이다. 그러나 부당함으로 울분을 터뜨리는 쪽을 택했다면 그것은 다른 오류 행위들과 똑같이 히스테릭한 반응이다. 단 사람과 비교할 때마다 불공평해 게임을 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이며 타율적인 외부 지향적 사고에 지배되고 있는 사람이다. 공평함은 외부 지향적인 개념이다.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한 가지 방법인 것이다. 불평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대신 자신이 진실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전략을 짜보라. 다른 사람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하고 있는가와는 상관없이 분명한 사실은 사람들은 모두 다르고 내가 더 불리하게 아무리 징징거려도 긍정적인 자기 변화는 이룰 수 없다는 점이다. 대부분의 노이로제는 그 바탕에 다른 사람의 행동을 나의 행동보다 더 높게 평가하는 마음이 깔려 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나도 해야 해 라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면 결코 자신의 삶을 설계할 수 없다. 다른 사람을 기준으로 삶을 만들어가게 되기 때문이다. 질투로 인해 눈이 멀거나 또는 자신의 마음이 통제 불능 상태가 된다면 그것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 사실 질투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어떤 방식으로 사랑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도 불공평해 라고 말하는 것이다. 정의 구현을 외치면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은 초점을 현실에서 영영 존재할 성쉽지 않은 꿈의 세계로 옮긴다는 것이다. 이것은 자기 파괴적 행동이다. 중요한 것은 부당함이 아니라 부당함에 대해 내가 어떻게 처신하느냐이다.